How many walkers have you killed? How many people have you killed? Why?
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빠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제가 또 워킹데드 촬영장에 다녀오는 바람에 한 이 주 동안 휴방을 했죠. 어쨌든 저는 미국에서도 워킹데드를 챙겨봤어요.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는 모르겠는데 내용이 되게 없더라고요. 특히나 데릴과 미숀의 흉터. 어, 저는 미국에서 좀 뭔가 현지인처럼 본다는 설레임이 있었는데 정말 호텔방에서 분노와 실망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이쪽 이야기는 뭔가 이따구로는 용납이 안 되죠. 다음 시즌에서 뭔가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서두가 길어졌는데 남은 얘기는 라이브에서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십오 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결론부터 말하자면 무려 열 명의 사상자가 생겼어요. 대단히 안타깝지만 다음 이야기가 진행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단계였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직 십육 화가 남았기 때문에 또 다른 사상자가 생길 수도 있죠. 이번 에피소드를 보면 아시겠지만 알파가 되게 잘 움직입니다. 극중에서는 자세히 묘사되진 않았는데 동선을 기가 막히게 짜서 돌아다녔어요. 먼저 힐탑 주민을 죽여서 변장하고, 그 다음으로 킹덤으로 들어와서 정보를 수집하고, 그 와중에 딸 리디아도 만나고,
Coming with me. No.
그러면서 열 명을 납치해서 죽이고, 마지막으로 데릴 일행을 위협하기까지. 정말 신기한 건요, 이 모든 게 하루 만에 벌어졌습니다. 자기 죽일 사람 다 죽이고 경고할 거 다 경고했어요. 저는 지금까지의 알파를 보면서 느낀 게 계획도 정말 잘 짜는데 즉흥적으로 임기응변도 잘하는 것 같습니다. 킹덤 위치 같은 경우도
We must tell Alpha.
이렇게 계속해서 관찰을 하기 때문에 뭐 축제가 벌어진다 이런 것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리고 킹덤에서 에제키엘이 말을 걸어도
I'm King Ezekiel.
I'm Deborah from Alexandria.
정말 아무렇지 않게 상황을 넘기죠. 지금까지 나온 악당들과는 레벨이 좀 달라요. 거버너는 분노 조절이 잘 안되면서 자폭한 케이스였고, 네간은 완벽한 것 같으면서도 공략할 틈이 있었죠. 근데 지금 상황으로는 알파는 공략법이 안 보여요. 심지어 옆에 베타까지 지키고 있죠. 굳이 하나 약점을 뽑자면 리디아를 향한 모성애 정도? 참고로 원작에서도 연합군이 크게 반격을 못해요. 어느 정도냐면 알파가 데릴을 높은 곳으로 데려가서 위스퍼러의 영향력을 보여준 장면이 있죠. 원작에서는 데릴이 아니라 릭인데 릭이 이걸 보고 나서 되게 놀래요. 속된 말로 하면 쫄아요. 그리고 알파가 너희들은 위협거리도 안 돼 라고 말하는 대사도 있습니다. 이 정도로 밀리고 있다가 뜻밖의 상황이 벌어지죠. 지금 드라마는 원작과 완전 반대로 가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간이 그냥 알파의 목을 베요. 탈옥하고 나서 위스퍼러 쪽에 있다가 어떤 사건 때문에 알파에게 화가 나게 되고, 그래서 그냥 그어버립니다. 알파가 그렇게 허무하게 죽어요. 그리고 네간이 알파의 목을 릭한테 가져다 주면서 전세가 막 역전되죠. 원작은 이런 식으로 가는데 드라마는 탈옥한 네간이 다시 돌아온 걸로 설정했기 때문에 이 스토리는 이제 못하죠. 저는 그래서 드라마가 어떤 선택을 할지 되게 궁금해요. 빠르면 십육 화부터 네간을 연합군에 합류시켜서 다음 시즌부터 바로 정면 대결을 할지, 아니면 리디아가 뭔가 족쇄처럼 작용하면서 알파가 자멸하는 그림으로 갈지, 저는 개인적으로 후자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I give you a bonus, but I ain't getting paid, so be safe, be safe.
자, 이제 슬프지만 꼭 해야만 하는 그 얘기를 해보죠. 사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알파의 대학살을 알고는 계셨을 겁니다. 제가 원작에서 이 장면을 처음 봤을 때도 와, 이게 진짜 이럴 수 있나? 뭐지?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걸 실제로 보니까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말뚝을 박아놓은 비주얼 자체도 잔인한데 심지어 죽은 인물들도 예상 밖이었습니다. 우선 주요 사망 인물은 타라와 이니드 그리고 헨리, 이렇게 세 명이죠. 근데 사실 헨리는 죽을 것 같았어요. 우리가 늘 얘기하는 게 워킹데드 세계관에서 이상주의자의 끝은 좋지 않다였죠. 그리고 헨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실은 캐롤이에요. 어떤 드라마나 그렇겠지만 주인공에게 확실한 동기부여를 줘야 스토리가 깔끔해져요. 물론 헨리가 안 죽었다고 해도 캐롤은 연합군과 같이 싸우겠죠. 다만 내 자식이 죽었다? Look at the flower 한 번 할 거 두 번 하겠죠. 그래서 헨리의 죽음은 어느 정도 납득이 갔습니다. 다만 타라와 이니드의 경우는 조금 아쉬워요. 먼저 타라는 힐탑의 리더로서 자리 잡고 있었고, 이니드는 시즌 구 초반부터 의사로서의 빌드업을 잘하고 있었습니다. 두 인물 모두 활용 가치가 높을 뿐만 아니라 정도 꽤 들었던 캐릭터들이었어요. 암울한 세계관에서 타라는 다른 사람을 웃게 해줬고, 이니드는 이런 세계관에서도 올바르게 자라준 아이였죠. 그래서 저는 더 안타깝습니다. 물론 원작대로 갔다면 로지타와 에제키엘이 죽었을 것이고 이들의 죽음 역시 마음 아팠을 거예요.
You know pretty well if I should say so myself.
다만 예상하고 있었던 인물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다른 얼굴이 나오니까 더 충격이었습니다. 우선 이 부분에 대한 제작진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로지타와 에제키엘로 갈 생각이 없었다. 왜냐면 원작과 늘 다른 선택을 하면서 드라마만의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일곱 명은 비교적 비중이 낮은 인물들, 한 명은 헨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명은 주연급으로 죽여야 장면이 잘 만들어질 텐데 리스트를 쭉 보니까 타라와 이니드밖에 없었던 거죠. 다른 말로 하면 그동안 정말 많이 죽였고 이제 죽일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캐롤이나 데릴을 죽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아, 워킹데드가 이제 캐릭터들을 모으고 키울 시점이 왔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붙일 캐릭터는커녕 이제 죽일 인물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알파와 말뚝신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못다한 이야기는 이따가 라이브에서 해보도록 하죠. 그럼 라이브 오실 분들은 오시고 혹시 못 오시는 분들은 다음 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빠였습니다. 안녕!